안녕하세요. 서른한 살 평범한 남자입니다. 최근 형 부부로 인해 트러블이 많이 생긴 상태라 고민이 돼서 여자친구 아이디를 빌려 글을 써봅니다. 최대한 팩트만 적도록 할 테니 의견 부탁드려요. 우선 형수님과 형은 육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했고 형수님 쪽 집안은 이혼 가정이지만 노후 준비가 되어 있다 들었습니다. 가족들과의 사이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서로 참견을 하지 않는다 들었고 직업은 전문직입니다. 반면 저희 집안은 정상가정이며 저희 부모님 또한 노후가 준비되어 계십니다. 가족 행사가 많은 편이라 그런지 가족 간의 화합이 중요한 분위기이고 저희 형은 대기업 사원으로 근무 중입니다. 결혼 준비 당시 상견례 자리에서 상대 측이 금전적으로 어느 정도 지원이 가능하냐 물어오기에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했더니 그럼 저희가 알아서 줄 수 있는 만큼 지원해주겠다 하고 말씀하시더군요. 듣기로는 아파트를 얻을 때 돈을 좀 보태주셨고 이래저래 차 사라고 돈을 보태주시고 혼수도 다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 형의 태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집은 행사를 중요시 생각하는데 그중 하나가 제사입니다. 그 제사가 일 년에 여섯 번 정도 있고요. 그런데 형이 결혼식을 올리고 난 후 명절을 제외하고 딱 한 번 온 상태이고 그 다음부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사가 있다 따로 연락을 해도 오지 않고 있네요. 저희 집이 큰 집이고 시골까지 다 같이 가는데 연락을 할 때마다 일이 있다, 바쁘다 라고 하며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오지 않습니다. 해서 형수님한테 전화하면 제가 안 가는 게 아니라 남편이 바쁘다고 해서 못 가는 거예요 하고 선을 그어버리죠. 그러다 일이 터진 게 저희 집이 노후돼서 이번에 리모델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리모델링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 부모님이 형네 부부한테 얼마 정도 보태줄 거냐 물어본 것 같더라고요. 문제는 돈이 없다며 딱 잘라 거절했다는 겁니다. 당시 저희 아버지께서 여태까지 돈도 안 모으고 뭐 했냐는 식으로 잔소리를 하긴 했었지만 크게 혼내지 않고 넘어갔습니다. 대신 다른 방법으로 도와달라 하셨죠. 리모델링 기간 동안 형네 집에서 저희 세 식구가 지낼 수 있게 해달라 부탁하셨거든요.
그런데 너무 어이없게도 이 또한 와이프도 그렇고 나도 불편할 것 같다 하며 선을 긋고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저희 형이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서른네 평으로 자가입니다. 지금 그 넓은 집에서 아이도 없이 둘이 살고 있는데 리모델링 기간 동안 지낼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방도 남아 돌 텐데. 아무튼 화가 나신 부모님이 돈도 안 보태줘 놓고 잠시 지내게 해달라는 것까지 거절하냐, 예의 안 차리냐 라고 하며 노발대발하셨고 말 그대로 집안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형도 참다가 화가 난 건지 결혼식 할 때 축의금을 다 가져간 일과 차 살 때나 이사할 때 단돈 오만 원도 안 보태준 일에 대해 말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형수 쪽은 축의금을 형수한테 다 준 것 같았습니다. 거기다 차 살 때 취득 등록세와 보험료를 내주고 이사 간다고 이사 비용으로 천만 원을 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일억이 넘게 형수네 부모님이 보태줬다고 하고요. 이런 말들을 나열하며 본인 집이 아니라고 악을 쓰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대판 싸우게 되었고 비교당한 저희 부모님은 당연히 기분이 나쁘셨지만 참았습니다. 그런데 황당한 건 그 이후로 연락조차 하지 않고 있네요. 저희 가족은 형수네 쪽에서 형을 베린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형이 원래부터 자수성가 타입이고 저희 가족 방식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형수와 결혼을 하고 난 이후부터 자꾸만 가족들을 등한시하고 돈을 바라며 돈을 쫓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형수도 만날 때만 예의를 차리지 딱히 뭔가를 하는 게 없습니다. 따로 용돈 드린 적 없이 어버이날이나 생신 등 무슨 날이 돼야 돈만 좀 보내주지 아무것도 안 합니다. 심지어 저희 아버지가 돈만 보낸다고 뭐라 했더니 이제는 돈도 안 보내고 있네요. 더 어이가 없는 건 이걸 형이 중간에서 형수님을 설득하거나 그게 안 되면 혼내서라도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님께 화내고 대들기만 할 뿐이죠. 그냥 뭔가에 단단히 홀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형과 형수가 이혼하는 것 말고는 답이 없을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너희 집 어디가 정상인가요? 이혼이 아니라 본가와 손절이 우선인 듯 합니다. 해준 것도 없으면서 바라는 게 뭐 그리 많나요? 자기 집 리모델링 하는데 장가간 아들한테 당연하게 돈 달라고 하는 건 무슨 경우이고 그 집에서 오라고 한 것도 아닌데 가겠다 하는 건 또 무슨 경우죠? 여친 아이디 빌렸다고 했죠. 이 글을 여친분이 봤으면 좋겠네요. 미래의 본인 일이라 생각하고 도망가길 바랍니다. 두 번째, 대기업 다니는 지방 기둥이 상향원으로 뽑혀 나가서 힘들다는 건가요? 형도 이혼하고 본가로 오고 싶대요. 애초에 제삼자가 왜 이혼했으면 좋겠니, 이혼을 시켜야 하니 하고 왈가왈부하나요? 그것도 시부모가 해도 어이상실인데 손아랫 사람이 이지랄 하는 걸 보니 님 집구석 안 봐도 뻔합니다. 세 번째, 정상 가정에서 진심 개빵 터졌습니다. 어딜 봐서 정상 가정인가요? 님 말하는 뻔세를 보니 알겠네요. 형수라고만 하고 형수님 소리 한 번 안 내뱉었죠. 싸가지 없는 식기. 네 가족들이 며느리 피말리는 전형적인 시자인 걸 니들만 몰라요. 보아하니 집구석도 거지라서 돈 한 푼 없이 장가보낸 개그지 집구석이구만. 형수님한테 예의는 못 갖출 망정 뭐가 어쩌고 어째요? 이혼이요. 이 글 네 형수님께서 보시고 꼭 거지 집안이랑 끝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형이 자수성가라 지원 안 받아도 되면 너희 부모님이랑 너도 자수성가를 알아서 해야죠. 왜 형한테 뭘 바래요? 각자 알아서 살아요. 그리고 형은 절대 이혼 안 합니다. 이혼하면 그지 같은 집구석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그러겠나요? 지금은 집도 주고 차도 주고 알아서 다 생기는데 형 행복하게 살게 그냥 놔주세요. 해준 거 없는데 돌려받을 생각 그만하고요. 다섯 번째, 우리 시댁 같은 집안이 또 있네요. 집안이 염치라는 게 있어야죠. 님 형님이 장인어른한테 도움받고 출발한 건데 거기에 대한 감사는 쏙 빼고 도움 일도 안 준 지네 집에 안 보태준다고 서운해하는 거 보면 그게 정상적인 집안인가요? 태생부터가 거지 마인드인데 좀 먹고 살만한 것 같으니 뭐라도 뜯어먹으려고 하는 걸 보면 님 형은 이혼이 아니라 본가를 끊어내야 할 듯 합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